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월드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등세를 유지하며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조정을 받게 될 경우 60K 선까지는 열어두고 투자 검토를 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현 장세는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월드코인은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저점 탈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당분간은 횡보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강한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물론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 다가오는 11월 달이 비트코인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제 현 시세를 간단히 보자면, 자, 보시는 것처럼 약 7일간 4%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상승을 노리고 있는 길목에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 최근 알트코인들이 급등이 나오면서 순환 펌핑의 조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월드코인처럼 저점에서 오랜 기간 횡보한 코인들은 현 라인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 라인이죠. 주요 저항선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많은 매물이 지금 쌓여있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라인에 대부분의 매물들이 지금 쌓여있는데요. 자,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4,000원 초반대 라인 위에는 안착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다만 그 전에 이 라인 안짝에서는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윈 매물을 좀 털어내는 작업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제목에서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듯이 월드코인은 한때 16,000원 이상까지도 치고 갔던 코인이고, 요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되면 2차 목표가 6,000원 상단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인 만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 구간을 메워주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다소 더딘 흐름이 나오겠지만 앞으로 다가올 11월, 자, 미국 대선이 끝남과 동시에 확실한 흐름이 잡히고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의 상승 흐름, 자, 상승 랠리가 나오기 시작할 때에는 이 라인을 매우 강하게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 라인이 돌파한 이후부터는 이 라인까지는 매우 가파른 상승 흐름이 예상이 되고, 이 라인을 맞고 밀리면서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은 다음 다시 한번 이 라인, 주요 저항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면 다시 한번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면서 최소 10,000원대까지는 2차 목표가 라인, 3차 목표가 라인 잡고 대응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월드코인은 AI 그리고 홍채 인식에 대한 미래 가치의 마중물입니다. 지금은 워낙 많은 매물들이 한 번에 몰렸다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지금 밀려있는 상태이고 온갖 악재들이 들어왔죠. 자, 공격을 받는 겁니다. 이 월드코인에 대한 공격이 수도 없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런 악재들이 해결이 하나씩 되면서 이 라인은 분명히 뚫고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현재 이 조정 구간만 잘 버티게 될 경우에는 향후 매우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좀 힘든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다 하더라도 조금만 인내를 한다면 충분히 이 이상 치고 가고 직전 이 고점, 최고점 라인을 충분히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장기 흐름 가져가시는 분들 자, 단기적으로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주요 박스권 안에서 상승과 흐름 나올 때 순환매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하시고 손실폭 좀 줄여주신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라인을 돌파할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추가 상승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가 오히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어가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